이 영상은 뉴유라이프 일 번 사업자 조 줄리아노의 인터뷰 영상을 한국어로 번역한 것입니다. 이천십오 년 저는 제가 속해 있던 업계를 떠났습니다. 업계 상황이 저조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회사가 히트 상품을 갖고 있다고 하면 그것이 어떤 특이한 주스라고 해보죠. 붐이 일어납니다. 영양과 관련된 붐. 쉐이크가 생깁니다. 어떤 것은 이보다 훨씬 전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두 같은 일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런 사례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도 그랬어요. 그리고 이천십오 년 미스터리와 나는 업계를 떠나기로 결정했습니다. 우리는 거의 일 년 동안 귀를 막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다른 것을 찾는데 아무 관심이 없었습니다. 우리는 다른 기업가적인 일을 했습니다. 저를 은퇴해서 다시 복귀시키려면 독특하고 독점적이며 독특한 카테고리 제작자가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제가 찾았습니다. 이천십칠 년 봄에 젤 얘기를 들었습니다. 사실 제게 전화를 건 신사분의 말은 믿기 힘들었습니다. 이 제품에 대해 듣고 이게 정말인가? 생각했고 엔디씨 코드에 대해 듣고 이 제품에 대해 더 알고 싶었습니다. 그 제품은 세상에 없던 젤 형태의 대단한 초기 제품이었습니다. 이것을 어떤 범주에 넣어야 할지, 어떤 게 들어있는지, 어느 범주의 대표 상품으로 표기해야 할지 저를 흥분시켰고 이것이 알렉시에게 매료된 이유입니다. 이것은 완전히 새로운 수준이었습니다. 알렉시와 전화 통화를 약속하였고 실제로는 삼자간 통화였습니다. 알렉시와 전화를 통해 처음 만났는데 나는 그에게 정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는 이 제품을 소비자에게 직접 판매 또는 소비자에게 직접 광고하는 방법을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아시다시피 티비 광고를 통해 젤을 얻는 것 같은 것이죠. 암튼 저는 그와의 통화를 기다릴 때 지리적, 인구학적, 재정적인 다양한 질문에 그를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대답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그는 이러한 질문 중 어느 것도 묻지 않았습니다. 나는 약간 당황했습니다. 그에 대해 깊은 인상을 받은 것은 그는 바로 제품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고 어떻게 제품을 만들었는지, 프로운동 선수를 위해 이천일 년에 제품 작업을 어떻게 시작했는지, 어떻게 가족과 고객에게 제품을 판매하게 되었는지를요. 그리고 지난 십칠 년에 걸친 여정을 통해 저는 그가 이 제품을 신뢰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누군가 무언가를 신뢰한다는 것을 알아야 그들이 아는 것을 알고 싶고 그들이 경험하는 것을 경험하고 싶어 한다는 사실에 매우 흥미를 느꼈습니다. 이것이 제가 그에게 받은 인상입니다. 저는 그의 철학을 사랑했습니다. 나는 그의 정직함을 사랑했고 그가 돈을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사랑합니다. 저는 알렉시를 만나 그는 제가 이십삼 년간 네트워크 마케팅 업계에서 접한 다른 판권 소유자들과 정반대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들이 나쁜 사람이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훌륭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알렉시는 이전에 내가 본 사람들과 달랐습니다. 그는 자기 제품을 시장에 내놓는데 관심이 컸습니다.
거기에는 돈에 관한 것이 없었습니다. 그는 가능하다면 이 제품을 사람들에게 돌려주고 싶다. 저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을 세상에서 처음 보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제품을, 재료를, 그것을 적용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각 제품의 영향을 알고 있습니다. 그는 그것에 대해 묻는 질문에 대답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너무 감동했습니다. 저는 알렉시와 제품에 완전히 매료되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가 알고 싶어하는 것, 그의 제품, 제품 판매, 사람들이 공유하고 싶은 제품 등에 대해 더 깊이 알고 싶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한 첫 번째 일입니다.